질병의 근본은 마음속에서. 질병이란 쓰라린 것이지만은 근본을 아는 자는 바위 없도다. 신학가 10장 8절. 오늘 이때까지는 세상 사람들 질병의 근본은 알지 못했다. 신학가 10장 9절. 이번에야 알게 되었다. 질병의 근본은 마음속에서. 신학가 10장 10절. 신학가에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 누구든 질병에 걸리고 싶어하는 사람은 결코 없을 것이다. 또 인간의 신체는 건강한 것이 당연하며 결코 병든 것이어야 할 이유가 없다. 그런데도 여차하면 질병에 걸리기 쉽다. 항상 어디가 아프다고 하는 사람도 있다. 대체 무엇 때문일까? 그 의문에 대해 교조님은 각자의 마음의 티끌이 거듭 쌓인 결과가 몸에 나타난 것이라고 확실히 가르쳐 주셨다. 인간의 몸은 신으로부터 빌린 것으로 마음 하나만이 각자의 것이다. 이 마음 하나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여러 가지 리가 나타난다. 신으로부터의 혜택이 주어진다. 몸에 비친다. 교조님은 기회 있을 때마다 반복하여 그렇게 가르쳐 주셨다. 그것을 통하여 생각해 보면 신체의 알맹이는 마음이고 육체는 그릇이다. 유리 그릇에 빨간 물건을 넣으면 빨갛게 보인다. 검은 것을 넣으면 검게 보인다. 말하자면 마음 그대로 비치는 것이다. 지금까지 누구 한 사람도 알지 못했던 질병의 근본이 무엇일까 하는 이 중대한 근본을 명확하게 가르쳐 주셨다는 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더 이상 없는 구제가 될 것이다. 마음이 씨앗, 신상과 사정의 괴로움은 그 결과이다. 혼에 새겨져 있는 인연이 본체이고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은 그 그림자이다. 그러므로 몸이 아플 때일수록 마음은 평온하게 유지하면서 깊이 반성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신체에 대한 것은 빌려주신 어버이 신님께 맡겨두고 또 의사에게 맡겨두고 자신은 지금부터 나아갈 방향을 확실히 마음 작정하여 오로지 어버이 신님께서 받아주실 수 있도록 마음을 바꾸어 나아간다면 반드시 수호를 받게 될 것이다. 그런데 무턱대고 단지 질병이 낫기만을 바라면서 신앙하러 오는 사람도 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중요한 점을 잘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깨우쳐 주지 않으면 안 된다. 구제받기 위해서는 구제받을 수 있는 노력을 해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다. 수혼의 리가 소중하다는 것은 나 자신 충분히 잘 알고 있다. 하지만 단지 수혼의 리를 전했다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하여 한마디의 교리도 전하지 않고 계속해서 정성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교조님께 뭐라 드릴 말씀이 없다. 신님만 의지하면 의사도 필요 없고 약도 필요 없다는 등의 극단적인 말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의사도 약도 신님이 베풀어 주신 것이다. 의사는 수리를 위해, 약은 몸에 거름을 주기 위해 베풀어 주셨다. 상처난 곳은 수리하면 되고 신체가 약해지면 자양분을 섭취하면 좋다. 이 두 가지는 인간이 해야 할 일이다. 그것을 소홀히 하지 않으면서 더 한층 신님의 수호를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야 할 것이다. 이 길은 의사가 손뗀 자를 구제하는 거야 라고 하신 것은 난병이라든가 업병 자체를 두고 말한 것이 아니라 환자의 마음을 가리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병든 사람은 육체적인 구제를 받기 전에 먼저 마음부터 구제받아야 한다. 신체는 신의 대물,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차물이라는 가르침의 리가 마음에 확실히 다스려지면 그 시점에서부터 환자는 구제되어 간다.
왜냐하면 마음 하나가 신님의 의도에 맞기만 하면 신체는 빌려주신 신님 쪽에서 선처해 주시기 때문이다. 그것을 확실히 믿을 수 있기 때문이다. 질병에 매달리지 말고 어버이 신님께 매달려야 한다. 의사는 신체의 질환인 형태로 나타난 것을 중시하지만 환자는 자신의 마음가짐을 반성하여 그것을 바꾸도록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옆에서 보살펴주는 사람도 이와 마찬가지이다.